아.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네 시 사십육 분 홍성에 있는 죽도에 들어갈 예정이고, 우선은 남당항에 먼저 갈 겁니다. 그리고 홍-, 배를 타고 죽도에 들어가서 죽도에서 무인도 몇 군데를 둘러가지고 수영을 하고 한 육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하고 나와서 라면 끓여 먹고 배 타고 다시 나오는 과정 이렇게 다녀올 거고, 오, 오늘은 새로운 스마트워치, 이번에는 가민 걸 한번 구입해 봤는데 이거 한번 테스팅을 할 예정입니다. 아직 매뉴얼 잘 못 읽어가지고 어리버리한데 우선 한번 테스팅해서 두 개의 브랜드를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잘 다녀올게요. 매번 올 때마다 여기 들어오는 게 헷갈리는데 여기서 선착장에서 배표를 구해서 탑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 어, 푸들 여기 등대에서 이쪽 오른쪽.
제가 푸들인가? 응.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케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장님.
<laughs> 오케이.
오랜만에 뵈요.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금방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주원 씨 안녕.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다시 찍어놔요.
반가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간다.
잘 부탁드려요. 파이팅!
오랜만에 오는 죽도 대나무들 반가워. 타고 온 배입니다. 삼십칠 분 입수전 한복 끝났습니다. 아, 나도 마스크 한번 써야 되는데 엄청 더워요. 땀 막 흘린다.
오늘은 가마우지가 별로 없네. 엄청 날아다니는데. 아, 갈매기는 아니라니까.
원래 여기 가마우지도
와, 나른다, 나른다. 푸들푸들.
푸들 나왔네. 안 보여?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조류가 좀 있었나? 어우, 뻘이다. 아, 그럼 부위 가져와야 돼요? 아하. 아이고, 고맙습니다.
입을 거야? 입을
바다 위로 물길이 생길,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시원해요. 게하고 요거는
얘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미꾸라지인가? 그게 아니죠.
아, 아, 망둥어처럼 옆에 약간 뭐가 이렇게 망둥어 아니에요?
망둥어?
망둥어?
뭐 잡았어요?
게.
게 이거 라면에 넣어 먹어야 되나? <laughs>
아, 걔는 너무.
우와, 호, 호거 같은데? 무사히 철수를 했습니다. 올 때마다 여기 턱 넘을 때, 들어갈 때 이 돌들에 따개비가 엄청나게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따개비가 별로 없어. 그래서 이렇게 되게 편하게 가는데 이게 뭔가 수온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가 되게 수영하는 입장에선 좋은데 바다 입장에선 좋은지 모르겠다. 아무튼 이제 라면 끓여 먹으러 가고, 하, 오늘의 수영 일과는 끝. 수고했습니다. 안녕. 매우 만족스러운 바다 수영 여행이었습니다. 일 년에 한 번꼴 오는 것 같네요. 딱 좋다.
누구? 아, 님 저기 차로 갔어, 차로 갔어. 음.
좀 이렇게 십시일반 좀 이렇게 도와주시고 해주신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겠습니다. 이거 뭐 박수 한번 치면서 해주시고.
수고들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는 길에 실패했으면 제가 아이스크림 하나. <laughs>